안녕, 하췌췌 할 건데 어브 가볍게 80으로 시작. 가벼워 가벼워. Adduction도 72kg 시작. 다 묶는 거야. 같이 있는 거는 바로바로 묶어서 따로 하면 귀찮잖아. 한 발 40kg 시작. Extension 가동 범위 길게. 수축도 끝까지 차준다는 느낌으로 다가. Ex는 쉽게 자세건 뭐건 텐션 걸어서 쭉 늘려서 끝까지 차준 다음 살짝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 Curl도 비슷. 텐션 걸어서 늘리고 허벅지 밀면서 말아주는 machine leg press. 이거는 앉는 동작이니까 가볍게 120으로 깊게 앉아주고 최대 중량으로 올려가지고 마찬가지로 깊게 앉아. 단 120kg당 150kg랑 같이 묶어서 바로 하는 게 중요. 하체는 후다닥 빠르게 치고 끝내자. 뉴텍 drop 스쿼트. 이거 너무 힘들어. 앉는 동작은 깊게 쭉 앉아줘. 등받이 밀면서 쭉 앉아주는 느낌. Hack squat 그나마 이게 좀 편해. 120 working set 잡아놓고 나는 무게 안 친다. 거기서 하나 drop해서 쉬지 말고 쭉쭉쭉. 스미스 스쿼트 전면 쪽이 많이 개입되지요. 이것도 가볍게 80 시작으로 drop을 기본으로. 이 부분부터는 2세트만 빨리빨리 그만하고 싶어. 덤벨 seated 30kg 가져다 놓고 스쿼트랑 묶어서 해주기를 바래. 그래야 빨리 끝나. Hack press 앉는 동작은 언제나 말했듯이 깊게. 휴, 드디어 하췌췌 끝났다. 그럼 이만 전만 탱구리 꾸 리.